안녕하십니까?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MBC 미디어 해설위원 김철우입니다. 오늘 또 스튜디오 하나 또 소개시키려고 하는데요. 오늘 어, 상암 엠비씨에 있는 그 C 스튜디오, 어, C 스튜디오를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C 스튜디오 입구인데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, 스튜디오 C 이렇게 돼 있죠. 이렇게 어, 이중복도를 지나서 지금 스튜디오 하나 들어갔습니다. 네, 스튜디오로 들어갔는데 지금 어, 굉장히 좀 세트가 없이 횡해요. 어, 저 세트를 지금 어, 오늘 촬영하는 날이 어, 토요일인데요. 토요일인, 토요일인데 지금 세트가 이렇게 없습니다. 지금 요 세트는 지금 어, 기분 좋은 날, 월요일과 화요일 날 녹화하는 세트인데요. 그 세트를 지금 일부 갖다 놓은 것 같아요. 바닥에 지금, 바닥도 지금 아크릴에 지금 세트가 돼 있고, 지금 호리존트도, 어, 이게 기분 좋은 날이 아침에 나가잖아요. 아침에. 아침에 나가는 호리존트 이렇게 다 개방시켜 놓은 거예요. 개방시켜 놔서 이렇게, 어, 호리존트가 이렇게 하얗게 벽이 돼 있고, 지금 세트를, 어, 어, 준비를 해 놓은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, 아, 재미나는 게, 여기 보면은, 어, 이 벽의 기울기가 약간, 어, 비스듬히 돼 있잖아. 이, 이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보면 올라오면서 좁죠. 이게 기-, 비스듬히 되는 거는 음향이, 음향이 여기에 부딪히면은 반, 퍼져나가라고, 퍼져나가라고 이렇게, 어, 아래는 배가 부르고 위에는 이게 홀쭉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 음향에 관련된 시설들입니다. 요, 요런 시설들이, 어, 굉장히 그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똑바로 수그리 해놓은데, 어, 그 방송사인의 스튜디오는 이렇게 기울기를 둬서 이렇게 진행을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되죠. 여기 평수는 약 이백이십 평, 그러니까 엠비씨에서, 어, 세 번째로 큰 스튜디오죠. 어, 그 A가 제일 크고 삼백 평, 그 다음에 B가 이백사십 평, 그리고 C가 이백이십 평 이렇게 되는, 어, 시설입니다. 여기서는 월요일 날과, 아, 월요일 날과 화요일 날은, 아, 기분 좋은 날, 기분 좋은 녹화하고, 또 화요일, 아, 수요일 날은, 아, 수요일 날이나 금요일 날은 그, 어, 전지적 참변 시점, 전참시라고 그러죠. 전참시를 녹화하고 이렇게 진행합니다. 또 스트레이트도 여기서 가-, 가끔 녹화할 때가 있어요. 스트레이트, 스트레이트를 여기서 녹화할 때도 있고, 이런 그 스튜디오가 되겠습니다. 여기 그래서 이쪽에 보면은 어, 여기 항상 그 이 스튜디오에는 그 창고가 세 개가 있어요. 창고가 세 개가 있는데 그 창고가, 어, 조명 창고, 그 다음에 음향 창고, 카메라 창고가 있어요. 지금 맨 이쪽 그, 어, 오른쪽, 오른쪽에, 어, 조명 창고가 있죠. 조명 창고, 어, 조명 창고 이렇게 있고, 여기 또, 어, 아까 내가 들어온 출입문이 있고, 여기에는, 어, 어, 카메라 창고, 카메라 창고가 있고, 카메라 창고의 특징은 요 아래 보면 이렇게 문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. 요 구멍이 뭐냐면은 카메라 케이블이 나오고 문을 잠글 수 있게 이렇게, 이렇게 설치, 설계를 해놓은 겁니다. 이렇게 카메라 창고 있고, 요쪽, 아, 요쪽이, 아, 저 음향 창고, 음향 창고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그 세 개의 창고가 있다. 여기 사다리가 이렇게 있고, 여기 보이는 요 테이블이 요 테이블이 그 기분 좋은 날, 기분 좋은 날에 사용한 테이블이에요. 여기 써 있죠. 기분 좋은 날 이렇게 어 그 그 프로그램 이름에 있는 아크릴, 여기 아마 공중에 매달리는 걸, 매달리는 것도 이렇게 그 준비를 해놓고 있다. 그래서 그래서 오늘 그 어, 상암 MBC 그 삼 층에 있는 어, C 스튜디오, C 스튜디오를 스케치 해봤습니다. 나중에 또 여기, 나중에 여기에 또 프로그램이 서 있는 세트가 있으면은 그때 또 별도로 찍어서 또 다른 어, C 스튜디오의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아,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MBC 미디어 해설위원 아, 김태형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